반갑습니다, 뚱카롱 여러분, 박준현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뭐냐면요, 핵불닭볶음면과 통삼겹 그리고 계란 이 반숙. 요즘 구독자 여러분께서 통삼겹을 많이 요청을 해주셔서 오늘 이마트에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크기는 제 손바닥 정도만 하거든요. 요게 한 만 천구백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마트 그 훈제 삼겹 하는 데 가서 통으로 썰어달라 하면 통으로 썰어주더라고요. 자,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면은 핵불닭볶음면을 선택한 이유는 요즘 제가 매운 거한테 너무 많이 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근차근 이겨보려 합니다. 일단은 얘부터. 음. 자, 여러분, 이번에는 계란에 감싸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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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맵긴 매운데 진짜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통삼겹. 음. 음. 솔직히 기대했던 것보단 맛있습니다. 그때 통베이컨이 너무 짜다고 느껴져서 이것도 별로일 줄 알았는데 이건 괜찮아요. 이건 맛있어요. 짠맛이 하나도 없어요. 자, 이번에 계란 반숙. 오, 보이십니까? 여러분? 노른자가 흘러나오는 게. 와, 이렇게 감싸서. 음. 와, 계란이랑 먹으니까 죽이네. 음. 음. 여러분, 통삼겹 양이 좀 많아서 이 정도는 자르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맵긴 매워요. 계란이랑 통삼겹이 좀 있으니까 그래도 오늘 왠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 끓였거든요, 이거. 음.
음. 아, 매워. 아, 매워. 아, 맛있다 이거. 이거 한 입에 털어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맵다. 아, 근데 너무 중독성이 있어요. 아, 그래서 더 짜증나. 차라리 중독성이라도 없으면은 안 먹으면 되는데 진짜 이 계속 끌리는 그런 마성의 맛이 있습니다. 음. 얘 아니었으면은 이거 다 못 먹었다. <laughs> 맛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음식을 먹어봤는데요. 아, 솔직히 진짜 너무 매웠습니다. 거기다가 마지막 콜라를 잘못 마셨나봐요. 아, 매운 거 먹었는데 콜라 먹으니까 아, 아무 생각 없이 먹었는데 지금 그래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게 매운 거에 대한 내성이 조금 늘었나봐요. 제가 핵 불닭볶음면에 대한 리뷰는 한 적이 있었지만 다시 한 번 더 리뷰를 해드리자면 기존에 이거 전에 한번 나왔었던 핵불닭볶음면보다는 매워요. 훨씬 맵습니다. 그때 핵불닭볶음면은 저도 먹을 수 있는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아 그냥 먹기에는 좀 많이 매운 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통삼겹은 어, 생각보다 많이 느끼할 줄 알았어요. 근데 물론 느끼하긴 해요. 통으로 먹다 보니까 그 삼겹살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불닭볶음면이랑 먹어서 그런지 오늘은 불닭볶음면도 조금 덜 맵고 통삼겹도 덜 느끼하고 통베이컨보다 훨씬 괜찮은 느낌이었습니다. 거기다 계란 후라이까지 있으니까 이거 완전히 레볼루션 조합이다. 그럼 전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고요. 화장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뚱카랑 여러분들 안녕!